요즘 상황은 어떤가 한번 봐보겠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지? 야, 이런. 해질녘까지는 아주 꼼짝도 못 하겠는데 바람이 너무 세다. 지금 마름이 저기 여기 있거든요. 이 자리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자리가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단 큰 마름 뭉치와 바람이 이쪽으로 불어서 다 모였거든요. 여기 라인 따라서 피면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 앉아가지고 이렇게. 아, 쓰레기 또 안 버리고 왔네. 자꾸 깜빡하네. 오늘 같이 하기로 한 형님 도착. 형님 어딨습니까? 어서 오십시오. 뭐 오랜만이요. 우리 자주 봤잖아 형님. <laughs> 오늘은 짐이 많네. 일하다가 왔어 형님. 이곳은 전남 영암의 저수지입니다. 주간에 이렇게 바람이 센지 몰랐네요. 제 예전 기억으로는 제가 여기 짧은데 긴데 다 펴봤거든요. 근데 긴 데에서는 은근 입질이 안 옵니다. 그래서 전 짧은데 마름 근처 이런 데가 훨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찾은 이곳은 전남 영암의 저수지입니다. 이 시기에는 꼭 이곳을 오면 무조건 붕어는 나옵니다. 근데 씨알이 어떤 씨알이 나오냐 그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마름도 적당히 다 사가 있어 가지고 낚시하기 딱 좋게 돼 있네요. 저기 먼 쪽에도 지금 막 마름이 급격하게 삭고 있는 게 보입니다. 지금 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어 가지고 마름 삭은 것들이 다 이쪽으로 모이고 있네요. 낚시한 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데이터가 쌓여 있는 게 있으니까 뭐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주 미끼는 글루텐, 옥수수도 되긴 하는데 글루텐은 일단 마리수 보장, 옥수수는 입질이 좀 적긴 하더라고요. 먼 쪽은 마름, 가까운 쪽은 어리연. 예전에 여기 어리연이 있었던가? 예전에 떼짱 마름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어리연이 생겼네. 언제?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어리연은. 와, 오, 무서워. 붕어 튀는 소리가 들려. 개구리인가? 근데 와, 어우 좋다. 포인트 좋고. 저번에 쓰던 글루텐 좀 살을 빼보자. 야, 바람이 상당히 세다. 아, 던지면 한참 옆으로 가네. <laughs> 오, 야, 뭐야? <laughs> 오, 야, 벌써부터? 야, 바로 박아버리네? 하지만 안 되지. 하하하. 아하하. 야, 아, 데피고 있는데 아주 깔끔하게 이쁘게 생긴 붕어가 나와버립니다. 찌를 쭉 올려요. 여기 찌 잘 올리거든요. 오늘 찌 올린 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방생. 후, 후. 좋았어. 아, 이 시기 오면 진짜 여기는 꼭 나온다니까요. 이렇게 마름 딱 빵꾸 날 때. 제가 제 책에다가도 써놨습니다. 꼭 이 자리 아니어도 다른 자리도 나와요. 오랜만에 붕어 좀 마리수 좀 잡겠는데 방금 잡은 게 운명 26칸입니다. 짧은데. 아, 좋아. 어? 아, 데피고 있었는데 내가 방금 줄을 끊어버렸다. 내 발로. <laughs> 젠장. 뭐야, 또 올라와. 와! 오케이. 오. 야, 얘는 좀 더 크다. 월척 같다. 바로 연타로 나와버려. <laughs> 오, 얘는 오, 더 이뻐요. 야, 기가 막힌데? 뭐야, 이것들이. <laughs> 야, 첫 수는 9치, 두 번째는 턱걸이 월척입니다. 붕어 깨끗한 거 보세요. 우와. 대를 많이 안 펴도 되겠습니다. 보니까 이 분위기라면. 이거 입질이야? 입질이었어! 뭐야, 갑자기 왜 이러냐. 연속으로 막 나와버린다? 와, 오, 붕어야. 제대로 시기 맞춰갖고 왔습니다. 얘는 9치 28.5. <laughs> 아, 빨리 찌 카메라 빼야지 안되겠다. 이럴 때는 대를 많이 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거기가 많이 들어와 있는 것이. 야, 입질이다. 야, 입질이다.
아, 너 힘 기가 막히다. 와, 너 힘 기가 막히다. 와, 뜰채 펴야겠다. 힘이 엄청 좋다. 얘가 수심이 굉장히 깊거든요. 지금 2m가 넘어요. 2.3? 여기 왼쪽으로 가면 2.5에서 3m 나와버리거든요. 와, 깊은 데서 올라오니까 힘이 <laughs> 엄청 나버립니다. 재밌는데? <laughs> 아주 좋아요. 지금 거기가 들어왔을 때는 글루텐을 진짜 겨우 바늘 감춰질 듯 말 듯 이렇게 쬐끄하게 달아갖고 들면 입질 바로 옵니다. 방금 입질 받은 게 28칸이에요. 아까 잡은 건 26칸이고. 짧은 데에 지금 반응이 있네. 여기까지는 넘겨와서 여기서는 딱 뜰채로 들어주는 걸로. 형님, 저기 구멍 파가지고 여기서 여기 옆에 한번 봐봐요. 내가 보기엔 형님 지금 여기 다 사갔어. 힘이 없어. 형님 구멍 3개로 짧은 데만 딱 이렇게 긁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거기가 지금 이쪽으로 요 큰 마름 주변으로 있는 것 같거든요. 둘이 같이 여기 살짝만 긁어볼게요 형님. 내 말 듣고 옆에 구멍 파요. 그게 훨씬 형님 더 재밌게 하겠어. 짧은데 구멍 딱 3개만 파면 돼. 도와줄게 형님. 나도 제국이 있으니까 같이 싹싹 긁으면 끝나. <laughs> 오, 입질이었어. 우와. 야, 너 힘 진짜 기가 막히게 좋다. 이렇게 통통한 붕어. <laughs> 뭐야 이 체형은. <laughs> 우와. 야, 너 뭐 먹고 자랐냐. 어마어마하다. 야, 수심이 깊으니까 손맛 끝장나네 진짜. 몇 대 피지도 않았는데 입질이 계속 와요. 방금 잡은 것은 운명 3위칸이고 얘는 한 2m 한 2, 30 되겠다. 3위칸이. 뭐야. 우와. 우와. 뭐야. 와, 입질이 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laughs> 와. 아, 29.5네. 야, 약간 차이로 월척이 안 된 애들이 여럿 나옵니다. 손맛은 끝장납니다. 수심이 2m가 넘어버리니까 야, 손맛 진짜 좋네. 오늘 대박인데? 글루텐도 저번에 쓰고 남은 어분옥수수랑 오레오 섞어놓은 겁니다. 좀 남았길래 그대로 통에 놔두고 뚜껑 닫아놨거든요. 아직 쓸만합니다. 한여름에는 그렇게 못 쓰는데 금방 쉬어버리고 곰팡이 껴버리니까 이제 날씨가 조금 시원해졌다고 괜찮하네요. 여기다가 36호 하나만 덮이면 끝날 것 같은데, 그럼 6대로 하면 되겠습니다. 오!
<laughs> 터트렸다. 오케이. 붕어들이 다 황금빛이야. 와. 이 황금 좀 보세요. 엄청 이쁩니다. 와. 오늘 잘하면 라이브 해야겠는데? 잘가. 정말 기가 막히다. <laughs> 정말 오랜만에 이런 대박을 만나네요. 요즘에 대박 친 지가 오래됐습니다. 아, 또 짧은 칸에서 계속 나와버리니까 좋다. 이것은 색깔이 아주 영롱한 천류 그레이트 수초제국입니다. 수초제국은 굉장히 오래 쓰잖아요. 1년에 찌 몇 개씩만 건지면 수초제국의 값은 나옵니다. <laughs> 오, 봉돌도 따라와라 제발. 이렇게 조용할 때는 바로 밥질 해주면 입질이 옵니다. 입질 있다 이거 올려봐. 우와. 아, 힘이 완전 기가 막히다니까요 진짜. 깊은 수심의 힘. 오. 봐봐요, 딱 월척 나왔습니다. 좋았어. 운명 28칼 미라클 스토리 대무럭 레드. 오, 아, 놔줄 건데, 놔줄 건데, 놔줄 건데, 아하하, 놔줄 건데 자식. 또 입질이야. 저기 옆에 지금 다 입질 오고 있어. 와, 죽인다 오늘. 잘 가라 월척. 와, 끝장 나버린다 오늘. 오늘 정신없이 잡겠다 보니까. 올라온 거 보세요. <laughs> 바람 부니까 옆으로.
아, 이 색깔 너무 이쁜데 얘는? 이 황금빛을 보십시오. 잘가. 글루텐 비벼야 되는데 글루텐 비빌 시간도 없겠다 이거. 야야야, 이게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더 더 더 더. 우와. 오, 이거 월척이다. 우와. 야. <laughs> 어이가 없어. 다 와가지고 다시 째버리는데? 너는 못 간다. 아, 야, 어디까지 들어간 거야? 너 주둥이 상한단 말이야. 빼줘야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주차장기 안에도 나왔다. 아, 얘는 좀 크다. 오. 31 좀 넘어간다. 와, 얘 힘. <laughs> 아무래도 라이브를 해야 될 것 같다. 와, 멋지다 붕어. 제가 아무래도 라이브 준비를 해야겠다. 아, 난리가 났어. 한 번씩 할 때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옆으로 했어. 세로 방향으로 하고 가로 방향으로 해야 되겠구나. 종료. 가로 방향 공개. 아, 힘들다. 형님 댕가 봐봐요. 라이브 댕가. 라이브 떴어요? 안 떴어? 들어왔다. 형님 되네? 돼요 돼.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라이브 어떻게 하는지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한 30분 넘게 막 누르고 있었어요. 결국엔 되네. 아, 일찍 들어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 오랜만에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라이브를 언제 하는지 아시죠? 저는 붕어 잘 나올 때만 라이브 합니다. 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제 미끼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지금 붕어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저 혼자 잡고 재미 보기에는 좀 아까워가지고, 저희가 바로 앞에는 떼짱하고 어리연이고요. 먼 쪽에는 지금 마름이 다 삭아가지고 한쪽으로 몰려 있거든요. 지금 이 오른쪽에 구멍 보이시죠? 엄청 짧은 칸, 운명 뭐 26, 28 이런 짧은 칸에서 찌를 너무 잘 올리고 힘이 좋아가지고 됐는데 바로 올라온다. 그죠? 왼쪽에 찌 올라오죠? 보이죠? <laughs> 넣자마자 바로 나와버립니다. 여러분 대리만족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나가시면 안됩니다. <laughs> 좋아요 다 누르시고요. 딱 넣은지 1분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뭐 9치 월척들이, 황금색들이 그냥 계속 나와버려요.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어서 라이브 켰습니다.
바로바로 방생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도 찌 올라오는지 봐주세요. 지금 밤낚시를 하려고 왔는데 이 정도로 붕어가 잘 나와버리면 솔직히 밤낚시를 할 필요가 없어요. 손맛을 다 이미 봐버리기 때문에. 정말 저도 이렇게 잘 나오는 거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 하이프 점수 좀 잘 주십시오, 여러분. 아, 오른쪽 올라온다. 올라오죠? 오, 빠졌다. 여기가 수심이 엄청 깊어요. 그래가지고 힘이 <laughs> 정말 좋습니다. 지금 방금 챔질한 것은 1.5m, 왼쪽은 2m 약간 넘어가고 더 긴 데는 거의 2.5, 3m가 되거든요. 손맛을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아주 진합니다. 저 9월달 되고부터 올라왔다, 올라왔다. 오! 와, 야, 찌올림 너무 잘해요, 애들이. 이런 게 기본 사이즈입니다. 나오면 일단 9치부터 시작이에요. 오른쪽 찌 올라왔어, 오른쪽. 우와, 오, 오. 한 손에 지금 붕어 들고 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하나 내려놓고 일단, 아, 이놈 놔주고, 이놈 잡고, 아, 잠깐 놔준 사이에 풀로 박았어. 나와. 나왔다. 계속 이래요. 9치 월척이에요, 무조건. 저도 이런 상황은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아이고, 사적부령님 감사합니다. 지금 사적부령님은 낚시를 너무 열심히 다니셔가지고 몸이 아프시답니다. 유튜버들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놔주고 오늘 붕어 한 20마리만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방금 던진 게 운명 26칸. 이렇게 짧은 데에서 나와버리면 정말 너무 재밌어요. 332분 오셨습니다. 지금 저는 지금 거의 두 대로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미끼도 안 갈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시기에 이렇게 대물이 잘 나오는 곳은 아니에요. 월척급, 9치급이 잘 나오는 곳이 있거든요. 근데 9치도 힘이 엄청 좋아요, 정말. 또 올라온다. 보이시죠, 왼쪽에? 우와. 우와. 찌올림 보이시죠? 이 정도면 잘 보이시죠? 지금 이 상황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밤새 나옵니다. 여기가 밤에 더 잘 나오거든요. 근데 주간에 오자마자 이러니까 이런 날은 라이브죠. 저는 붕어 나올 때만 라이브 합니다. <laughs> 붕어 안 나오면 라이브 안 합니다, 저. 그러니까 제가 라이브 켰다 그러면 무조건 붕어 잘 나오는 거예요. 어분옥수수하고 오레오 조합이 어딜 가나 항상 기본 이상을 합니다.